우선 제가 영국에 갔을 때 느낀 부분들이 많았어요. 영국에서 이제 공부를 하러 간 사람으로서 힘든 점도 또 있었고요. 그런 부분들을 이제 작품에 녹여들게끔 이렇게 이야기로 만들기 시작한 것 같아요. 시간을 많이 들여서 그리는 그림보다 이야기의 스토리나 짜임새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서 저의 한국에서 살았던 김성국의 그런 시각으로 내 주변을 이렇게 정리하면서 이야기로 만들기 시작한 것 같아요. 동양인으로서 36, 7년을 살아왔던 제가 영국 문화를 바라보면서 영국적인 소재에 한국적인 생각이 들어간 게 아닌가 싶어요. 재작년에 한국을 방문했던 폴 스미스가 제 작업을 보더니 이런 영국의 소재들이 너무 재밌는데 거기에 너의 시각이 한국인의 시각이 들어간 것 같아서 더 재밌다라는 표현을 쓰더라고요. 우선 제가 패턴을 사용하게 된 계기는 국립현대미술관에서 한 3년 정도 강사 일을 했어요. 그게 오는 학생들에게 그걸 설명해주고 그림을 새로 그리는 걸 했는데 학생들이 너무 어려워하는 거예요. 미술관의 제1목적은 교육이잖아요. 미술관의 작품들이 좀 어렵지 않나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조금 그걸 어떻게 희석시킬 수 있을까 하다가 장난스러운 발상으로 겉에 있는 타일에 가장 단순한 그림을 그려 넣자라고 해서 MMCA 시리즈로 그 위에 패턴들을 넣기 시작했어요. 그 그림들로 인해서 패턴에 관심이 생겼고, 전 좋은 소재라고 생각하는 게 단순하면서도 복잡하고 반복되는 그 형태가 인간의 반복되는 일상과 또 비슷한 점도 있더라고요. 패턴이라는 거는 그 양식에 따라서 그 나라의 문화나 특징을 보여주기도 하고요. 윌리엄 모리스를 가장 좋아하는데 그를 그대로 베끼진 않고 색감도 바꾸고 그림에 어울리게 조금 더 디자인을 첨가한다든가 뺀다든가 하면서 전시에 나온 그림 중에 가장 중요한 작업 중 하나인 리바이어던의 집 배경은 이제 영국에 오랜만에 눈이 왔어요. 그 날을 기념하기 위해서 만든 겁니다. 사실은 제가 좀 게으른 부분이 있어서 작가들의 그림을 많이 찾아보진 않아요. 계속 그냥 혼자 더 어떻게 하면 사람처럼 그릴 수 있을까를 주먹구구식으로 연습한 것 같아요. 완벽하진 않지만 글레이징 기법도 익히게 됐고 블러링 기법도 익히게 됐고 그 경계를 모호하게 하면서 더 사실적으로 그릴 수 있는지를 연습한 것 같아요. 저는 지금까지도 명화와 신화를 많이 차용하고 있는데 직장인들의 생일파티 3이라는 작품이거든요. 이거는 신화에서 헤라클레스와 안테오의 싸움이에요. 안테오가 포세이돈과 그 어머니가 이제 대지의 신인 제아예요. 어머니의 가호를 받고 있는 거예요. 땅에서는 헤라클레스가 쉽게 이길 수가 없어요. 최후의 수단으로 허리를 자꾸 들어 올려서 제압을 한 다음에 이겨요. 그런 극적이고 비극적이면서 죽음에 다루는 순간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현실에서 순간순간을 즐겨서 잘 이겨냈으면 하는 바람에서 그린 그림입니다. 사실 그림의 어떤 소스가 되거나 저에게 영감을 주는 거는 저의 주변의 일상이에요. 저의 주제는 일상이고 그 관계를 그린 거거든요. 나이키를 굉장히 좋아해요. 나이키의 조단 1 같은 경우에 같은 디자인이지만 굉장히 많은 컬러가 나오잖아요. 같은 신발이고 색깔만 다른데 20만 원부터 500만 원, 1000만 원까지 왔다 갔다 하는 게 저는 어떤 현대 트렌드라고 생각해요. 요즘 사람들의 트렌드를 이렇게 소스로 받는 걸 좋아합니다. 미세먼지, 아니면 뭐 주변 사람들의 건강, 내가 행복한 부분, 이런 것들을 저의 소재로 하는 게 저의 작품을 이렇게 일궈 나가는 데는 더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
행복한 게 목표예요. 미술을 하는 사람으로서 책임감 같은 것도 조금 있어요. 기회가 된다면 군상을 많이 공부하고 군상의 문화를 좀 더 만들어 나가고 싶어요.